안녕하세요. 1번입니다. 오늘은요, 삼각목단이라고 그래나 무슨 목단이래요. 목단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튼실한 애들 목단 이렇게 예쁘답니다. 지금 목단이 꽃피는 계절인 것 같아요. 목단이 또 눈에 띄네요. 제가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해서 뿌리 정리를 해야 되나? 뿌리 정리를 해야 되나? 잠깐만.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뿌리 정리를, 뿌리가 그냥 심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좀 마른 거 떼어내고 떨어지네. 살짝 살짝만 마른 것만 떼어내고. 잔뿌리가 엄청 많네. 깨끗이 정리해 놓은 게 난지 아니면 아직도 그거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항상 이런 식으로 뿌리 대강 털고 깨끗하게 안 텁니다. 그냥 대강 털어서 이렇게 지저분한 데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심어줄 겁니다. 우선 깔고 잔물에 좀 깔을까? 이렇게 하고 손가락이 이렇게 휘었죠. 이거 왜 그랬냐면은 한참 동안 게임에 빠져가지고 이 손가락에 <laughs> 이 손가락에 타블렛을 올려놓고 게임을 하니까 이 손이 이렇게 꺾여졌어요. <laughs> 뭐에 하나 빠지면은 이렇답니다. 이렇게 구부러질 정도로 한 2년 하니까 이렇게 구부러졌어요. 모두들 조심하세요. 손가락 위에 올려놓고 핸드폰도 손가락 위에 올려놓고 하면은 손이 구부러진다는 거. 이렇게 하고 이제 나이 먹고 이러니까 손이 많이 써가지고 관절이라고 그러나? 관절 같은 게 있다 보면은 이렇게 다 손가락이 휘어지고 하는데, 모두들 게임하느라고 손가락 힐 일은 없어야 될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떤가, 어디로 앞에로 하지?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가 이쁜가? 이렇게 해서 심어보자. 자리가 좁으니까 너는 일로 가고, 이렇게 해서 아유, 이 정도만 채워주고 통통통 하고 살짝 꾹꾹이로 꾹꾹꾹꾹. 이제 앞으로 얘들이 여기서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펴질 겁니다. 이렇게 하고, 오, 이게 하얀 돌로 마무리를 이렇게 하고, 이제 꼭 이 흙을 여기서 제대로 집어넣어 줘야지. 누르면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완성했답니다. 어떻게 삐뚤어지지 않았나? 어떻게 봐도 삐뚤어진 것 같기도 하고, 삐뚤어진 거는 이따가 다시.
잊어버렸네. 숯 넣는 걸 잊어버렸네. 그래도 뭐 했으니까 할 수 없지 뭐. 이 아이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펴가지고 왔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하지가 않지? 이걸 띄어야 할까? 오, 띄면 안 됐는데. 오, 어떡해. 띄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오, 이것도 경험이다. 경험이네. 이거 어떡하나. 물이 나오는데. 이러면은 좀, 야, 떨어지게 그냥 놔뒀어야 되네. 이거를 여기에 마데카솔을 좀 뿌려놔야겠다. 오, 물이 계속 나오네. 이렇게 해서 뿌려놓고, 야, 깨끗하게 아물어다오. 와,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랄 일은 아닌데. 이렇게 하고, 얘도 이렇게 지저분한데 띄지 말아야겠네. 그냥 저절로 떨어지게 놔둬야지. 지저분하더라도 참. 이것도 이제 경험이에요. 꽃이 이렇게 펴가지고 왔답니다. 그 꽃 몽우리가 진 거를 보냈는데 오는 도중에 하루 사이에 이렇게 꽃이 다 펴가지고 그렇답니다. 얘는 좀, 야, 꽃이 펴서 그런지 진짜 얘는 너무 안 이쁘다. 찌질이네. 그래도 뭐 이거는 제가 초보 때 이렇게 화분을 만들었답니다. <laughs> 한국 화분이 너무 이뻐가지고, 야, 만들고 싶은데 이 경험이 있어야 화분도 이쁘게 만들지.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 근데 이 손이 아파서 지금 못 만들어요. 아니면 지금은 만들면은 조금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까 싶기도 한데, 엊그저께 친구가 더 예쁘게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예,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많이 발전됐겠지 하고 또 만들어 봤는데, 그래도 초보치고는 그래도 그런대로 이쁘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숯을 좀 깔고, 에이, 장갑을 또 안 꼈네.
영양제 넣고 이 아이는 꽃이 펴가지고 어디가 이쁜지 모르겠네. 일단은 꽃이 이쁘게 핀 쪽을 앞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게 뭐지? 재활용 흙이라서 별게 다 들어가 있네. 깨끗이 채로 친다고 쳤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다이소 가면은 이런 거 팝니다. 이게 너무 오래돼서 군용이 뽕 난 사야 되는데 아직 못 샀네. 이걸로 그 재활용 화분 털 때 여기다 털어가지고 이렇게 쳐가지고 깨끗하게 흙을 해서 재활용합니다. 내가 한국에 이거 한 10개쯤 사다가 나눠줬는데 필요한 사람 있으면은 손 드세요. 그러면은 사가지고 갈 겁니다. 이렇게 별걸 다 사가지고 다녀요. 진짜 한국 다니면서 진짜 왜 빈손으로 못 다닐까? 진짜 그거는 진짜 안 고쳐지더라고요. 한국 갈 때마다 빈손으로 가면은 편하고 좋을 텐데 돈 들어가 고생해. 그래도 에이 이번에는 그냥 가. 아무것도 안 사. 해놓고 가기 전날 못합니다. 슈퍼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하루 종일 선물 사러 다니고, 그리고 또 일본 게 좋은 건 진짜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한국보다 싼 것도 있고, 아 이런 거는 한국보다 여기가 싸구나 하면은 그런 거는 생각해 뒀다가 한국 가기 전에 사서 모읍니다. 모아가지고 뭐 갈 때 화물에 23kg 딱 채웁니다. 덜 채우지는 않습니다. 한 1kg씩 더 채우긴 채워도 그렇게 욕심이 많아요. 그리고 기내에 보통 기내에도 기내 가방에 8kg가 정상 키로인데 10kg는 넣어야 되고, 배낭에다 한 5kg 넣고, 이렇게 해서 진짜 몇십 년, 33년을 그러고 날린 것만 해도 예? 1000kg도 넘을까? 몇천 킬로 되겠다.
그렇게. 근데 지금은 한국도 좋은 게 많으니까. 막 30년 전에는 진짜 와가지고 보니까 너무너무 신기한 게 많은 거예요. 일본에 갈 때마다 저 혼자 가면은 그렇지 3, 40kg 밖에 못 가져가잖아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래서 목단들이 꽃이 이렇게 예뻐서 다들 진짜 비싼 돈 주고 사는 것 같아. 근데 여기 일본은요, 한국보다는 싸요. 목단도 그렇고 은간옥도 그렇고 한국보다 많이 많이 한 30% 40%는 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국에서 살 필요가 없어서 요즘에는 은간옥하고 목단에 빠져 있으니 한국에서 살 게 없어 이제. 어쩔까? 그래도 올 때 되면 또 그냥 못 오니까 열심히 사대지. 40kg 채워가지고 가져와야 되니까. <laughs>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내 돈 들여서 고생하고 그렇게 하면서도 내 돈이 아까운 게 아니고 선물 못 사오는 게 아까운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돈 들든 어쨌든 간에 키로수는 채워와야 되니까. 그러면은 여러 사람에게 선물 줄 수 있고 모두들 즐거워하고 선물 줘서 싫은 사람 없잖아요. 그렇게 많이 가져와서 얘는 이게 무슨 고질라 목단이라고 샀는데 이렇게 있어서 요건지 몰랐어요. 이게 4만원이래요. 이게 100원짜리 동전, 500원짜리 동전? 얘는 왜 비싼지, 꽃이 예뻐서 비싼, 얘는 그렇게 좋은 애가 아닌데 아무리 봐도 고질라 목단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고질라 목단이라고 써있어서 샀는데 이거 보세요. 제 손톱하고 비교하면 이렇답니다. 얘가 4만원이래요. 얘는 왜 비싼 건가? 그래도 이렇게 적어도 이렇게 화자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래도 뿌리가 있으니까. 일본은 이렇게 접목이라도 이렇게 뿌리가 있더라고요. 뿌리 있는 나무에 접목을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봐야지.
뿌리가 이제 점점 접목이 없어지면서 이게 뿌리가 그렇게 될까? 콩콩 콩콩. 어머, 얘 또 빠뜨렸네. 이거 얘 이런 데 줘야지. 줬는지 안 줬는지 기억이 안 나. 빨리 키워. 빨리 키워야 되니까. 이게 빨리 크나? 아유, 너무 많이 갔네. 영양 많이 한다고 빨리 크나? 이거 밑에다 영양을 줘야지. 야, 진짜 조그맣다. 화면에서 몇 센치라고 해도 센치로 잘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 그래도 이렇게 적은지 몰랐네. 이렇게 하고 예쁘게 커다오. 접목이라도 예쁘게 커주면 되지 뭐. 예쁜 꽃 피워주고 이렇게 해서 깜쪽같이 접목이 들어갔네. 근데 왜 삐뚤어졌어? 이렇게 살짝 올리고 이렇게. 보통 사진은 이렇게 이거보다 더 확대해 가지고 찍나봐. 이 정도로 보고 샀는데 세상에. 잘못 눌러서 이 못난 얼굴이 살짝 나온 것 같아. 오, 이렇게 해서 예쁘죠? 이렇게 완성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3개 완성. 예쁘죠? 요 뒤에 것도 보여줄까? 완전 대품. 얘도 이 정도 돼야 그래도 이 정도 돼야지 그래도. 얘는 진짜 예뻐요. 몬스터인데. 얘는 거금 주고 사네. 이렇게 했어. 분갈이 식재. 분갈이가 아니고 식재지? 마쳤답니다. 꽃 한번 더 보시고. 얘는 언제 펴줄까? 꽃대가 올라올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분갈이 마칩니다. 모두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